홍아, 안녕하세요. 홍꾸커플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뽑아볼 뽑기?
랜덤 뽑기.
뭐죠 오늘은?
오늘은 좀 특별한 걸 준비했어요.
어, 특별한 거? 뭔데요?
바로바로 짜란! 와,
<laughs> 이것도 뭡니까 이건?
토이저러스에서 샀는데 산리오와 친구들.
어, 이거 그거 아니에요? 뽑기통에 오백 원짜리 넣고 돌리면 나오는, 지나갈 때마다 보지만 한 번도 뽑아본 적 없던 그 뽑기.
롯데 잠실 토이저러스에 산리오 마켓이 생겼대요.
우와.
거기에 있는 뽑기통에서 뽑아온 거예요. 이게 이제 삼천 원이잖아.
어.
근데 동전으로 되어 있는 말이야.
어.
그러면은 우리가 이걸 다섯 개씩 살 거니까 얼마를 해야 돼?
어. 문과라고 나.
와, 진짜 많아. 천 원짜리.
와, 오백 원짜리.
만 원짜리 몇 개도 나오지 않았을까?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아, 하나에 오백 원짜리 여섯 개라고요? 네. 잠시만요. 그러면은 지금 오백 원짜리가 십만 원이요?
하나에 무려 삼천 원인데 열여덟 개를 뽑았어요.
여보, 용돈으로 뽑은 거지?
아니요? 회사 돈으로 했죠.
다음 달에 레고 신제품이 쏟아져 나올 건데 네. 지금 이거 뽑기를 사면 어떡해?
아, 이게 더 인기가 많아요, 레고보다.
판단은 홍시님들께. 자, 그럼 한번 열어볼까요, 우리? 그래서 오늘은 몇 종이죠?
오늘은 열다섯 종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색깔이 되게 알록달록 하잖아요. 여기에 숨겨진 비밀이 있어요.
혹시 이거 색깔별로 다 이미 정해져 있는 건가? 황금손 똥손 테스트를 안 해도 되는 건가?
그럴 리가 있겠어요? 폼폼푸린 있고 산리오 친구들이 있고 시나모롤만 나오는 게 있나? 산리오 친구들이 다 시나모롤로 변신해 있는 피규어가 있어요. 그래서 종류별로 여섯 개씩 사왔는데 총 랜덤 다섯 개거든요. 그러니까 다섯 개 골고루 잘 뽑으세요.
여섯 개 중 다섯 개라고요? 잠시만요. 그러면은 확률 계산해보면은 몇이지? <laughs> 이렇게 나눴습니다, 여러분들.
폼폼푸린부터.
자, 그럼 일단 폼폼푸린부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저희 때는 백 원이었거든요, 뽑기가. 그래서 이렇게 좋은 뽑기통이 없었는데 요즘 뽑기통도 엄청 좋아요.
뽑기도 다 고급이더라고. 잠금 장치가 있어요, 여러분. 여기 뽑기, 뽑기통에. 보통 이거 그냥 발로 빡 바, 밟아, 밟아서 깨, 깼거든요. 이거 지금 폼폼푸린 여기 컬렉션이 쫙 이렇게 한, 한눈에 다 나와 있어. 이 친구가 일 번, 그리고 꿀통. 어, 약간 이거 곰돌이 푸 같은 느낌인데요? 삼 번. 그리고 이게 사 번. 이거 지금 홍이, 홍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여보, 그치? 그냥 앉아서 저렇게 자고 있어. 일하는 시간에 지금 근무 시간에 지금 자는 게 말이 됩니까? 그럼 이 사 번. 아, 이게 오므라이스구나. 그러면 이건 홍이 누나 one pick.
그거는 꼭 뽑아줘야 돼요.
그리고 오 번은 해바라기를 이렇게 가지고 있어. 아, 웃고 있어. 여기서 제일 뽑기 싫은 거 있어요? 아, 이것만은 중복이 나오면 안 되겠다.
저는 꼴단지 평범한 것 같아요.
꿀단지 이거.
다른 폼폼푸린 친구들에 비해서.
이거 다섯 개 나오면 어떡해?
오빠는 이제 개똥손이에요. 개똥손.
똥손 아니거든요, 저. 자, 그래서 첫 번째 뽑았던
뭐야! 뭔데? 설마 설마 꿀단지? 설마 꿀단지? 어, 근데 귀엽다.
귀엽다. 훨씬 더 낫다, 실물이. 이거 등 뒤에는 벌이야, 벌, 이 친구.
이 번.
이 번 여기. 아, 이게 오케이, 이렇게 올려놓으면 됩니까? 네. <laughs> 이걸 또 언제 만든 거야? 이거 우리가 평소에 열쇠고리 거는 그게 아닌데요?
네, 좀 더 이렇게 진화했어요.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어, 오므라이스! <laughs>
오므라이스 폼폼푸린! 아, 너무 귀여워! 똥꼬도 있다?
어?
별똥꼬야, 별똥꼬.
아니, 이거 너무하잖아.
아, 이거 진짜 인기 많을 것 같지 않아?
오, 너무 인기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오, 하나당 하나.
오, 너무 귀엽다!
자, 다음 세 번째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푸딩!
제 비닐 소리 나니까 얼굴 든 거 봐봐.
웬일로 잘 뽑아?
보셨습니까? 제가 황금손이라는 거 다시 한번 인정하는 각입니까? 폼폼푸린 푸딩에 위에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그리고 이 위쪽에는 사과랑 크림을 쓰고 있어. 와, 벌써 두 개, 딱 두 개 남았습니까? 그러면 내가 순서대로 뽑았으니까 이번엔 뒤에서부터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하나에 삼천 원이면은 쉽게 못 뽑겠다. 여러분들은 요즘 용돈 얼마나 받으세요? 저는 초등학교 때 이천오백 원이라는 무려 거금을 받았습니다.
저도 근데 용돈 모아서 저는 짱구 피규어 사고 막 그랬어요. 근데 저희 오빠는 그거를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왜 그 돈으로 피규어를 사는지.
<laughs> 빰빰.
아, 뭔 일이에요?
아니, 이게 딱 그 주황색이었잖아. 호박. 호박색이라 호박이 나왔나 봐.
약간 숨겨진 의미가 있는 건가?
그럴 수도 있어요, 뭐. 여러분들은 이 폼폼푸린 뽑기 할 때 호박 뽑고 싶으신 분들 이 주황색 캡슐이 나올 때까지 돌려보십시오.
아니에요. 그게 확실하진 않아요.
뇌피셜. 아니.
아니래.
네. <laughs> 폼폼푸린이 방금 막 호박을 안에를 다 긁어먹고 팔다리가 여기 삐져나왔어. 근데 머리 위에 있는 작은 호박이 너무 귀엽다. 그거 떼지나? 안 떼지네. 근데 귀가 한쪽이 올라가 있어. 약간 강아지들 기분 좋으면 귀가 이렇게 팔랑 올라가잖아, 한쪽이. 여보, 근데 그거 알아? 뒤에 꼬리도 나와 있다. 어, 근데 똥꼬도 나와 있어.
걔도 별똥꼬야?
어, 별똥꼬야, 얘도.
삼 번.
삼 번. 이야, 다 모았다. 빰빰 빠라밤.
어? 푸딩? 그래도 나는 푸딩이면 괜찮아. 괜찮아? 푸딩은 귀엽잖아. 오빠 걔는 꼭 뽑아줄 거지?
뭐 남았어요?
뭐 남았게.
해바라기.
오, 기억력이 그래도 꽤 기네.
자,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호박!
내 해바라기는 오빠가 따로 뽑아줄 거지?
해바라기 두 개 가지고 있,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아, 폼폼푸린은 이제 다 끝났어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은 이제 시나모롤부터 가보자 우리. 빰빰 빠라밤. 와, 이거 뭐 아무거나 뽑아도 되잖아. <laughs> 이제 첫 번째 거니까. 포차코 나 여보 이거 있잖아. 저번에 포카차라고 계속 했다가 우리 홍씨들이 막 뭐라고 했어. 포카차 아니에요 꾸삐님, 포차코예요.
시나모롤 모자를 쓰고 있잖아.
아니 왜 강아지가 지금 또 시나모롤 모자를 쓰고 있어? 약간 그거다. 시나모롤이 인기가 많으니까 질투하는 거야.
얘네는 시나모롤을 좋아하는 산리오 친구들이야. 그래서 다 시나모롤 거를 하나씩 가지고 있거든.
딱 지금 여기 머리에 왕관을 쓰고 있는 시나모롤이 킹나모롤. 이 킹나모롤이 삼 번. 그리고 이게 이제 일 번은 헬로키티, 이 번 얘는 뭐야?
마이멜로디.
마이멜로디가 이 번. 그리고 이거 오 번 우리 뽑은 거 방금. 여보는 지금 뭘 뽑고 싶어?
나는 마이멜로디도 갖고 싶다.
어, 그러면 이거 홍이 누나 one pick. 응. 이 친구. 그리고 나는 이 친구 폼폼푸린. 빠바밤. 두 번째.
과연.
아, 아, 나왔다. 내 one pick. 이거 봐봐. 자기 귀는 빼고 밖으로 시나모롤 모자 귀를 자기가 더 좋아하는 것 같아, 이 친구.
사 번.
사 번.
아, 제발 이건 다섯 종 다 모았으면 좋겠다.
걱정하지 마요. 황금손 꾸삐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핫!
아!
하이쿠야!
폼폼푸린만 지금 몇 쌍둥이를 뽑는 거죠? 거기에는 내가 좋아하는 마이멜로디가 있을 거야.
네 번째 시나모롤 컬렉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제발 마이멜로디! 어!
아! 키티!
괜찮아. 중복은 아니니까.
중복은 아니니까 일단 헬로키티 나왔습니다.
저 별 뭐야?
손에 지금 별 들고 있어. 약간 별을 내가 따버려야겠다 하늘에서.
따다 주는 거지.
누구한테?
나한테.
홍이 누나 별 하나, 꾸삐 별 하나, 뿅.
아니, 오빠 건 없어. 내 거만 있어.
헬로키티 몇 번이죠?
일 번.
일 번.
내가 좋아하는 내 one pick은 아직 안 나.
사망.
<laughs>
이렇게 있으세요. 네, 누워있으렴. 다섯 번째.
나 one pick 뽑아준다고 했잖아.
One pick 뭐였지?
마이멜로디.
뽑아줄게. 이거 무조건 마이멜로디다, 여보. 마이멜로디. 마음의 눈으로 봐. 이 폼폼푸린이 곧 마이멜로디로 변할 것이다. 얍!
하나씩 다 못 뽑는 거야. 내가 좋아하는 애만 지금 안 나왔어. 완전 메인 시나모롤이랑 마이멜로디가 안 나왔다고.
아니, 나도 여보한테 뽑고 싶어, 뽑아주고 싶은데 말, 말처럼 쉽지가 않네. 어, 마지막이야.
여긴 꼭 있어야 돼. 마이멜로디나 대왕 시나모롤.
대왕 시나모롤 오케이. 접수.
접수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헬로키티.
아까가 잘 나온 거네.
시나모롤 진짜 뽑기 힘들다. 자, 여러분들 드디어 여섯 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 남은 거는 자, 육 번까지 있습니다. 일단 하나를 뽑아야겠다. 네. 일 번.
얘네는 유령 시리즈야, 유령.
어? 두 개 들어있는데? 우와!
아, 너무 귀여워!
아, 이게 지금 이렇게 그냥 일반 이렇게 딱 보면은 그냥 마이멜로디거든. 야, 이거를 이렇게 딱 씌우면 약간 할로윈 코스튬 입은 것 같아. 여보, 이제 하늘 풀었어?
아니?
이 친구는 근데 뭐 있는가 한번 봐볼까, 우리? 마이멜로디. 어, 여기 마이멜로디 진짜 있네? 사 번. 자, 이게 삼 번 얘 뭐야? 펭귄. 이 번은? 이 번 얘, 얘 뭐지? 뭐라고?
마이멜로디.
아, 얘, 얘 시나모롤이지? 아, 헷갈렸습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laughs>
시나모롤 안티팬한테 맞아봤어?
일 번 헬로키티. 그리고 오 번 펭귄. 아, 이 펭귄은 안 나왔으면 좋겠다.
맞아.
아, 어, 근데, 아, 이거네. 이거 두 개가 히든이네. 우와, 방금 우리는 그
제일 좋은 걸 뽑은 거야.
그러네. 다행히 바로, 바로 뽑아버렸네요, 뭐? 하하, 이제 끝난 건가?
아니, 아니. 그래도 시나모롤도 뽑아야 되고, 시나모롤이 지금 한 마리도 없거든.
네. 바로 그럼 몇 번 뽑아볼까요, 우리?
저는 시나모롤 나올 것 같은 오 번.
오 번 바로. 아!
시나모롤이다!
여보!
와, 너무 귀여워. 왜 이렇게 조그매, 근데?
어, 진짜 작아, 근데.
걔 이 번, 시나모롤 사 번.
그럼 제가 한번 뽑아볼게요. 저는 이 번.
약간 색깔이랑도 연관이 있나? 까마귀 나올라나, 까마귀?
까마니까?
이름이 뭐더라?
아, 여러분들 그 까마귀 이름이 뭐였죠? 산리오 친구들 중에? 댓글 남겨주세요. 아, 그러네. 진짜 그러네.
진짜? 여러분, 이거 색깔을 잘 보고 뽑아야겠다요.
색깔 잘 보고 뽑으세요. 오, 바로 까마귀 나왔습니다, 이 친구.
와, 얘는 처음 뽑아보는 거잖아요. 키링에도 없는 친구란 말이에요.
그리고 분리가 안 돼. 그냥 펭귄이 이불을 그냥 그대로 덮어쓰고 이불이랑 나랑 붙어버렸어.
헐, 그러면 우리 빨간색 뽑아보자.
그러면 이 빨간색에서 헬로키티가 나온다는 건가? 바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빰빰 빠라밤 빰빰. 아! 맞아! 헬로키티야!
와, 우리 여기서는 제일 좋은 거 두 개를 다 뽑았네.
아, 이거 일단 이렇게 분리가 되고 유령 옷을 이렇게 입힐 수 있어. 약간 그러니까 이거 하나를 뽑았는데 뽑기 두 개 뽑은 약간 그런 느낌?
그럼 저 핑크색도 마이멜로디야?
그럼 마이멜로디랑 시나모롤? 빰빰 마이멜로디.
와, 이거는 백 퍼센트네.
네, 이거 여러분들 이거 백 퍼센트입니다. 그럼 이 친구는 바로 맞네, 마이멜로디네. 맞네, 맞네, 맞아, 맞아. 와, 그러면 뭐 뽑았는지 한번 봐보자 우리. 지금 이 폼폼푸린 시리즈, 아, 하나 빼고 다 모았어요. 일단 푸딩 폼폼푸린 두 개, 그리고 꿀벌 폼폼푸린 하나, 호박 두 개, 오므라이스 하나,
해바라기를 못 뽑았고요.
헬로키티 두 명.
마이멜로디를 못 뽑았고요. 시나모롤.
얘는 뭐니? <laughs> 포차코. 약간 홍이 닮았어, 포차코.
진짜 닮았어.
포차코가 제일 홍이를 닮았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유령 시리즈 헬로키티 하나, 마이멜로디 두 개, 펭귄, 그리고 시나모롤. 그리고 이 마지막 펭귄 못 뽑았네. 이 친구는 안 뽑아도 돼, 턱시도쌤은. 자, 오늘 어땠습니까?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사실 키링보다 이 피규어가 더 좋아요.
여러분들도 이 피규어, 이 뽑기, 이 뽑기 발견하신 분들은 한 번쯤은 뽑아보세요.
해보세요.
귀여운 친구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어, 홍꾸커플 오늘 뽑, 오늘의 뽑기 컨텐츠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모두 홍꾸빠이!